오늘은 남편이 아침 도시락을 싸지 말고 좀 쉬라고 해서 아침 도시락은 생략했고요. 그리고 좀 자다 일어났어요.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제 점심은 오트밀 먹으려고 합니다. 우유 넣고 먹으려고요.
저번에 사놓고 계속 못 먹고 있었는데 오늘 한번 먹어볼까 해요. 초콜릿 맛은 처음이라 맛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럼 점심도 먹었겠다. 간식으로 먹어볼게요. 여기 밑에 여는 곳이 있어서 쉽게 열 수 있어요. 이렇게 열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개가 들어있고 그냥 단순하게 포장되어 있어요. 그럼 먹어볼게요. 초콜릿 맛답게 초콜릿 향이 나고요. 향은 약간 제티 음료? 가나 초콜릿 음료? 그런 냄새가 납니다. 그러면 이거 먹고 할 일을 조금 해봐야겠어요. 그러면 이따가 저녁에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제가 한 몇 주 전부터 그 현관 밖 복도에서 바퀴벌레를 봤었거든요. 그래서 몇 번 남편이 잡았어요. 근데 오늘 제가 집을 며칠 비웠잖아요. 그래서 하수구를 통해서 올라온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부엌에서 바퀴벌레를 발견했습니다. 아직 잡지는 못했고 일단 바퀴벌레 약만 주문을 해놨거든요. 근데 그게 내일 올 것 같은데 아, 조금 무서워서 약간 징그러워서 요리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밖에서 또 먹을까 합니다. 돈을 많이 쓰고 싶지는 않기 때문에 한 솥을 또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준비하고, 그러면 준비하고 나가볼게요.
이게 아까 제가 발견한 바퀴예요. 지금 복도에 있습니다. 이게 집에서 나타났더라고요.
엄청 커.
그러니까.
엄지손가락만 해.
얼른 어쨌든 밥 먹으러 갑시다. 한솥에 갔었는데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돈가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엄청 자주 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맛있게 먹으러 갈게요. 맛있어?
음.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비빔모밀 요거 달달하니 아주 맛있더라고요. 딱 제 취향이었어요. 그리고 남편이 좋아하는 돈가스 여전히 맛있었습니다. 저녁으로는 만 칠천팔백 원 지출했어요.
아침 도시락을 안 싸줘도 된다고 해서 오늘도 늦게 일어났습니다. 일어나니까 밖에 날씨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슬슬 점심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뭘 먹을지 엄청 고민이 됩니다. 일단 냉동실에 있는 거 꺼내서 대충 데워 먹을까 싶어요. 아직 바퀴벌레를 못 잡았거든요. 그러면 저는 일어나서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실에 있던 밥이랑 김치볶음을 전자레인지로 데웠어요. 이렇게 두 가지만 넣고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믹스커피를 마시려고 합니다. 이게 예전에 신혼여행 갔을 때 맛있어 보여서 사왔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날짜가 거의 다 되어 갔더라고요. 여기 유월 달까지, 유월 팔일까지여서 얼른 마셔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거를 마시면서 할 일 좀 하려고 해요. 원래 운동을 갈까 했는데 어, 너무 피곤하고 할 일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운동 생략합니다. 이번 달은 운동을 거의 못 가서 살짝 아쉽긴 해요.
아이스로 만들어 먹는 걸 좋아해서 아이스로 만들었어요. 요게 좀 좋은 게 용량이, 물 용량이 백오십 밀리리터이거든요. 그래서 아이스 만들기에 딱 괜찮은 양이더라고요. 겨울 빼고는 거의 아이스로 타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얼른 마시면서 할 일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탄 커피를 마시며 vlog를 하다 보니까 벌써 저녁 시간이 다 되었더라고요. 근데 오늘까지 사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드디어 요리를 합니다. 근데 제가 바퀴벌레를 부엌에서 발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부엌에 오래 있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에서 김치찌개를 끓일까 해요. 많은 건 못하고 김치찌개랑 밥이랑 그리고 원래 있던 반찬이랑 해서 먹겠습니다. 그럼 얼른 해볼게요. 먼저 고기부터 볶아낸 다음에 고춧가루 넣고 김치 넣고 그냥 팔팔 끓일 예정입니다. 그냥 김치만 맛있으면 어떻게 만들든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고춧가루 조금만 넣을게요. 시간이 별로 없어서 물도 계량 없이 그냥 부어줄게요. 아이고, 너무 튄다. 여러 번 먹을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끓여보다가 더 넣을 수 있으면 더 넣어볼게요. 간은 참치액으로 해보겠습니다. 참치액이랑 국간장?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끓기 시작하는 것 같아서 양파 투하하겠습니다.
팽이버섯을 언제 넣을까 좀 고민하다가 그냥 지금 넣어줄게요. 김치찌개에 팽이버섯을 넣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냉장고를 얼른 비워야 될 것 같아서 재료를 넣습니다. 저도 처음 넣어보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팔팔 끓이다가 대파 넣고 두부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미향을 살짝 넣고 두부 넣고 대파 넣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대파는 냉동해둔 걸 사용하려고요. 냉동해둔 거밖에 없어서 이거 넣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끓이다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저녁 밥상입니다. 방금 끓인 김치찌개와 저번 주에 만든 애호박전 그리고 미나리 무침 이렇게 먹을게요. 이런 식으로 바퀴벌레 약을 군데군데 넣어놨습니다. 이걸 먹으면 죽는다? 죽는다고? 죽는다고 해요. 맛은 땅콩버터 맛이래요. 그리고 이거랑 끈끈이도 몇 개 넣어두려고요. 원래는 일찍 잘 생각이었지만 아직 편집이 다 끝나지 않아서 저번에 산 뉴케어를 마시면서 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좀 지났더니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하나 마시면서 조금 하고 자려고 해요. 그러면 얼른 하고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